강아지 항문낭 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능하면 항문 주변 털을 밀어주세요. 그런데 이게 어렵다면 패스하셔도 돼요. 저희는 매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일반 보호자님들은 잘못하다 클리퍼 날로 아이 항문 쪽 피부에 자극을 줄 수도 있거든요. 먼저 꼬리를 바짝 들고 그 후 똥꼬 아래쪽을 만져보면 땅땅하게 만져지는 게 있거든요. 그걸 앞으로 짜내는 게 아니라 똥꼬 방향으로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야 똥꼬로 항문낭이 나오겠죠? 다시 똥꼬 아래쪽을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땅땅한 게 느껴져요. 그걸 똥꼬 쪽으로 밀어주세요. 근데 반드시 물티슈를 사용해야 합니다. 항문낭 냄새가 지독한 거 아시죠? 그래서 이게 맨손으로 했을 경우에 손에 다 묻기 때문에 꼭 물티슈를 사용해주세요. 다시 똥꼬 쪽으로 쭉 밀어준다. 네, 이렇게 나오죠? 항문낭은 짜고 나도 냄새가 계속 날 수 있기 때문에요. 잘 닦아주시고 미스트 같은 거 뿌려주셔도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